오늘은 설렁탕에 실비김치 먹어볼게요. 음, 오늘 비가 와서 김치전을 부쳐봤어요. 그리고 이거는 청어알젓, 엄마가 담궈주신 총각무. 맛있겠죠? 음, 이 청어알젓은 <clears throat> 제가 다시 양념을 했어요. 음, 선화동김치 다대기를 좀 넣고 물엿 좀 넣고 참기름, 깨소금. 근데 진짜 맛있다. 만능인 것 같아, 만능. 만능 양념. 음, 음. 어제보다 더 맛있어졌는데요. 음. 양념은 제가 따로 걷어서 한쪽에 모았어요. 음, 맛있겠다. 먹어보고 부족하면 좀 더 넣을게요. 음. 음, 맛있다. <clears throat> 냄새를 확 잡아주네, 얘가. 음, 너무 맛있다.
제가 좀 탔어요. 음. 음. 다음에 제가 작년에 이 선화동 소머리국밥집을 갔었는데 여름이라 여름 휴가를 가셔서인지 문을 닫으셨더라고, 며칠간. 그래서 제가 못 먹고 왔어요. 근데 언제 시간 나서 가봐야 되겠어요. 직접 가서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.